부산 봄바다에는 어떤 수산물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뭐가 유명해요?
붕장어. 친구야, 붕장어가 유명하지?
쭈꾸 쭈꾸 쭈꾸.
네.
이야, 텔레비에서
한눈에 알아보셨어요.
윤쭈꾸 인기 있다 이거. <laughs> 쭈꾸 쭈꾸. 쭈꾸 쭈꾸.
친구분들께 자랑하신다고 사진도 찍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번엔 시장으로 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쭈꾸 쭈꾸 6시 내고향.
맞습니다. 쭈꾸쭈꾸. 장어도 많이 잡히고.
아, 자연산이에요. 야는 붕장어.
진짜 실하네. 선장님 만나러 가려면 어디로 가면 돼요?
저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지금 배 나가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선장님 어디 계세요?
선장님 배 안에 있습니다.
아, 선장님 이 안에 계세요? 아, 뭐야? 선장님 여기 계세요. 선장님, 저 오늘 배 타러 왔거든요.
배요?
네.
그거 지금 준비하고 있죠? 밑값 끼는 거.
네, 여기서 미끼 끼고 있습니다.
예, 그거 좀 도와주면은.
네.
그래, 같이 또 이제 그거 다 하고 나면 나갑시다.
안녕하십니까? 아, 여기 앉으시면 돼요?
제가 해본 적이 있어서요. 자신이 있었습니다.
바늘 개수가 엄청 많아요.
한 200개 정도 돼요.
한 바구니에 200개요?
예.
총 몇 바구니 해야 돼요?
한 15개 왔다 갔다.
15 곱하기 200은
3,000개죠.
3,000개.
3,000개는 예상을 못했는데요. 꼬박 3시간이 걸리는 양입니다.
좋고 잘하네.
안녕하십니까?
이래 배 따라 가야죠, 이제 새벽 4시야.
새벽 4시면 지금으로부터 12시간 뒤인데요?
요리 요리 오면 불 딱 켜놓고 대기해가
조업은 새벽에 하나 봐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좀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붕장어 얼굴 한 번 보기 정말 어렵습니다. 새벽 4시 다시 항구를 찾아왔는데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다른 선원이 없네요?
저는 원래 없어요. 혼자 하고.
아, 그거 오늘 제가 잘 찾아왔네요.
<laughs> 예.
붕, 붕, 붕! 붕장어 잡으러! 네! 쭈꾸쭈꾸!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합니다.
원래 선장님께서는 조업을 이렇게 혼자 하세요?
처음에는 선원들도 많이 쓰고 했는데 지금은 이 배 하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같이 가는 게 오래간만이에요.
사람들 배 북적북적 하니까.
아니, 좋죠. <laughs>
들리는 건 파도 소리뿐인 밤바다. 외로우셨을 선장님을 위해 열심히 돕겠습니다.
이제 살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미끼부터 내려야 합니다.
아까 미끼 낄 때는 진짜 한 세월 걸렸는데 그물 내리는 거는 그냥 순식간이에요.
저쪽, 예.
이쪽으로 돌려요? 이쪽이요?
예.
네, 이쪽으로.
좌회전.
선생님, 이거 제가 돌려도 되는 거 맞아요?
예.
왜 제가 운전면허인데 배면허는 없어가지고.
배하고 차하고 똑같아요. 원위치.
원위치.
예. 됐. <laughs> 잘하네.
<laughs> 그럼 선장님은 이 배를 누구한테 배우셨어요?
아버지 일찍 돌아가시고, 우리 형님들이 두 분 계신데, 형님들이 이제 다 배워요.
눈 깜짝할 새에 청춘이 훌쩍 가버렸습니다.
기분도 모르고 그냥 했어요. <laughs> 막 그냥 먹고 살라고 하다 보니까 50년 넘었어요. <laughs> 나도 조금 있으면 이제 은퇴해야. <laughs>
어린 시절부터
와, 어느덧 마지막
마지막.
지금까지 선장님의 모든
<laughs>
끝나버렸다.
시간을 함께한 바다, 선장님의 친구이자 든든한 버팀목 같은 존재입니다.
우와.
아이고, 잘한다. <laughs> 미끄럼 방지용 아닙니까? 미끄럼 방지.
미끄럼 방지용.
안전이 최고예요. 안전.
그럼요.
어서는 사고나면 대형이에요. 대형. 아직 배하고는 사고 한번 없었어요. 조심해서 오세요. 딱 잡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서울에서 오신 양반들 바람에 고기 많이 올라가고 옵니다.
또 KBS에서 왔으니까 붕장어들이 TV에 나오고 싶어 하지 않을까요?
좋은 말씀이다.
<laughs>
<laughs> 이제 올라오네.
많이 올라와야 될 텐데요.
이제 낚싯줄 확인!
자, 개시.
오!
아.
뭐야! 처음부터 올라왔습니다.
힘 봐.
바다장어. <laughs>
진짜 크다.
가만히 잡고 있기가 힘들더라고요.
우와! 붕장어! 아, 여러분 이제 붕장어를 보시면은 이 등은 약간 흑갈색인데 배는 이렇게 하얗게 뽀얀 색깔이에요. 우와! 우와! 대박!
자.
우와!
와.
이번엔 월척입니다.
이야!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와.
우와! 손목만한 두께의 붕장어가 나왔습니다. 붕장어가 안 하고죠?
예.
안 하고.
일본말로.
우와, 얘 진짜 크다. 와, 힘도 엄청 세. 이야, 우와. 민물장어도 있잖아요, 선장님.
그러니까네, 하모도 있어요. 참장어.
하모?
그게 하모가 일본말인데,
갯장어.
네.
그걸 또 게장어라도 하고, 진짜 크다, 저.
얘네들의 공통점은 다
이야.
이래.
맛있다는 거!
붕장어가 간다! 우와, 더 크다, 얘는.
붕장어는 1년 내내 잡히기 때문에 접하기 쉬운 장점이 있습니다.
야. 우와, 이거 뭐야?
백조구, 흰조구.
조기? 백조기가 올라왔습니다, 조기! 조기는 진짜 밥 먹을 때만 보고 배 타면서 조기 처음 잡아봐요, 진짜로. 용왕님, 오늘 서비스 따봉입니다.
아, 용왕님 서비스요? <laughs>
아닌데,
와, 이거 성대도 크네,
성대, 소리 나는 물고기죠.
네.
와.
유일하게 성대는 발도 있고 날개도 있고 소리도 내고.
성대 말 좀 해봐. 오, 말한다. 꾹꾹꾹 말하는데요?
예.
들리나?
배를 오래 타시니까 완전 바다 박사님이 되셨네요.
와, 신기하다.
이제 베테랑 중에서도 베테랑이 되셨는데요.
이래가
아직도 일을 놓지 못하는 이유가 있답니다.
공기를 빼줘야 돼. 건강은 물려주고 싶은데 가난은 절대 물려주기 싫다. 가난은 아무리 힘들어도 집에 가면 손주들만 보면 막 그 뒷날 또 일로 해야 돼. <laughs>
다 주고도 더 주고 싶은 게 부모의 마음이겠죠.
으쌰.
자, 이제 갑시다. 갑니다. 가게로 이제 이동을.
아, 바로 이동하는 거야?
선장님이 새벽에 붕장어를 잡아오면 가족들은 그 붕장어로 장사 준비를 합니다.
예. 으야, 으야. 아, 그래요?
수조가 가득 채워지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으시대요.
아들아, 요 좀 잡아봐라.
안녕하세요. 아, 아드님이에요?
예, 예. 이제 지금 한참 배우고 있어요.
아드님은 가게를 물려받으려고 서울 생활을 정리하고 고향으로 오셨습니다.
선장님 혼자서 외로우세요.
그렇죠.
네. 아,
아버지가 외롭다고 하지 말라고 하시더라고.
같이 나가면 안 외로울 텐데. 그럼 이 배 타실 생각은 아예 없으신 거예요?
고민 좀 해보세요.
아예 없다고 봐야죠.
아, 단호하시네요.
선장님께서 은퇴하실 수도 있잖아요.
예, 예.
그때는 그럼 고기 누가 갖고 와요? 그때 선배님이 갖고 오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때는 제가 해야겠죠.
아.
만약에 이 업을 계속 이어서 한다고 하면은. 예.
선장님은 힘 닿을 때까지 은퇴 안 하신다 그랬거든요.
앞으로 한 10년 이상 더 하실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선장님 마음이에요? 아니면은 선배님 마음이에요?
아유, 보세요. 건강하시잖아요.
<laughs> 선장님, 어떻게 10년 더 하실 생각 있으세요? 우와.
든든하죠. 네. 최고의 백이죠.
와, 진짜.
든든한 아버지 덕에 평생 맛본 붕장어지만 아직도 붕장어 요리는 질리지 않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네,
자시 보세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예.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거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그럼 구이부터 자시 보세요.
아, 구이부터 먹어볼까요?
예.
참치 하나 넣고,
네네.
제대로 먹는 법이 따로 있었습니다.
생강도 넣고.
마늘 하나 넣고, 막장 조금 넣어가 넣고.
여기서 금상첨화는 요 미나리.
어느 순간 완성이 됐습니다.
응.
반 죽는다 그거 먹고 나면 이제 집에 가 아버지 엄마도 모른다 이제.
와.
<laughs>
우와. 장어랑 생강이랑 왜 이렇게 잘 어울려요?
장어 비린 맛을 생강이 잡아주세요. 이거 자시 보세요. 이거 간장조림.
간장조림은 처음 봤거든요.
네.
그런 스타일.
와, 이건 진짜 맛있다. 엄청 고소하네. 어머니 음식 솜씨가 너무 좋으시네.
그래요. 고기가 싱싱해서.
맛있어요, 어머님이 하시는 거. 그래서 제가 안 해요. <laughs>
며느님은 여기 분이 아니세요, 원래?
네, 저는 전라도 해남.
전라도 해남이요?
어머니 내가 사투리 한번 써볼까요?
서울 남자 만나러 서울로 갔는데 부산 남자를 만나가지고
서울로 갔는데.
나도 한번 들어보자.
여기까지 왔어.
길을 너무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신가 봐요.
완전, 완전 올라갔는데 다시 내려와.
저거 잘못했습니다.
왜요, 왜요?
서울 여자 만나려고 했는데.
네.
해남 여자를 만나가지고.
아유, 잘 만나셨네요, 서로.
다음 생을 기대해보자. 응.
어떻게 선장님께서는 만족하시나요, 며느님? 최고요?
아버님 말씀 잘하세요.
이만하면 됐죠. 착하고 착해요. 첫째 착하고.
네. 착하고.
그럼 됐지.
예쁘고 착하고 예쁘다고 해주세요.
한번 다시 보세요, 혼자.
왜 예쁘다고 하세요?
알겠습니다.
매운탕으로 화제를 돌리시는데요.
어이, 짭다. 숟가락 같다. 어때요?
와. 붕장어에서 이렇게 아까 보니까 진이 나오잖아요. 그 진이 이 매운탕을 탁 사로잡네. 와, 국물 너무 좋다. 선배님 보니까 장어 많이 드신 것 같은데요?
많이 먹었죠. 아무래도 접하니까.
애도 잘 놓고.
와.
애는 내가 먹.
흔히들 무뚝뚝하다는 경상도 가족이지만 속정은 누구보다 깊습니다.
감사한데 좀 많이 외로워 보이시죠? 아무래도 바다에 혼자 이렇게 계시니까.
네.
거기도 다른 사람들 다 잘 때 새벽에 이렇게 나가시니까.
네.
미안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저희를 위해서 역시 그 50년 동안 이렇게 해오신 거니까. 눈물 나네.
힘든 세월을 알아주는 것만으로도 부모님은 깊은 위로를 받습니다.
가정을 내가 꾸려가지고 자식들로 성장시키고 우리 손주도 보고 이래서 이 이상 바랄 거 없죠. 덜도 말고 더도 말고 막 지금 그 지열에 최고 좋아요. 그 이상 좋은 거 있어.
아버지, 사랑합니다.
나도요. <laughs>
맛있는 붕장어를 먹으러 왔는데 사랑이 넘치는 붕장어를 만났습니다. 여러분들도 사랑이 넘치는 부산으로 놀러 오세요.